안녕 얘들아. 오늘은 소공식을 가지고 왔어. 소공식은 직각삼각형에서의 넓이를 이용해서 만들어진 공식인데 굉장히 간단해. 근데 이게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얘도 잘 알아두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공식 중에 하나야. 자, 이 공식은 피타고라스 공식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공식만 알고 있으면 이해할 수 있는 공식이야. 그래서 따라와봐. 자, 우리 삼각형의 넓이는 다 구할 수 있지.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넓이를 구해볼게. 자, 요렇게. 자, 근데 여기를 밑변으로 잡지 않고 요쪽을 요렇게 밑변으로 잡아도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를 밑변으로 잡고 여기에 있는 애를 이렇게 H로 둘게. 얘를 높이로 둬도 이 삼각형의 넓이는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얘는 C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식을 만들었어. 그러면 여기 2분의 1, 2분의 1은 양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없애주면 A, B는 C, H 이런 공식이 나오지. 그러면 여기 봐봐. A 곱하기 B는 여기 H 곱하기 C 얘랑 똑같지? 이거 바뀌어도 되잖아. 그러면은 요렇게 요런 모양이 되는 거지. 이렇게 소 요렇게. 그래서 얘 이름이 소공식이야. 여기 A 곱하기 B는 H 곱하기 C 이렇게 되는 거지. 간단하지? 그래서 얘를 알고 있으면 풀 수 있는 문제들을 또 한번 보려고 하는데, 자, 전에도 얘가 한번 얘기를 했는데 일시정지 눌러놓고서 너네가 먼저 풀어보는 거 항상 꼭 실천해. 눌렀니? 그래. 자, 풀었다 치고. 자, 그러면 요 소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합시다. 얘는 소자가 어디에 보이고 있냐면, 봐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소자가 되지. 여기 직각 보이지? 여기 직각 보이고 아무데나 쓸 수 있는 공식은 아니야. 직각삼각형일 때. 그러면은 4 곱하기 3은 x 곱하기 요 부분을 하면 되는 건데 지금 얘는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구해줄 수 있어. 우리 피타고라스 3의 제곱 더하기 여기 4의 제곱은 이렇게 되니까 25, 5 이렇게 되지? 9하고 16이니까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가 되는 거야.
써볼게. 이렇게. 그럼 이제 소공식을 쓸 수 있는 준비는 다 됐어. 4 곱하기 3은 x 곱하기 5를 하면 되는 거지. 4 곱하기 3은 x 곱하기 5. 이렇게. 그러면은 12는 5x가 되는 거고 x는 5분의 12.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지. 다음 문제. 자, 이번에도 직각삼각형 여기 보이고 여기 수선의 발 내린 거 확인되고 있지? 얘도 소를 찾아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지? 자, 그러면 이것도 니네가 멈춤 해놓고서는 한번 풀어봐. 자, 얘는 간단하게 나올 것 같아. 빨간색으로 할까? 4 곱하기 8은 4 루트 5 곱하기 x. 요거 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32는 4 루트 5x고, 그러면 x는 4분의 루트 5, 4분의 루트 5? 4 루트 5 분의 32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은 요거 유리화 할 수는 있지? 여기 위아래를 똑같이 루트 5를 곱해주면은 20분의 32 루트 5는 약분 4로 할까? 4, 8에 32, 4, 5, 20. 그러면은 5분의 8 루트 5 이렇게 구해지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x의 길이가 5분의 8 루트 5가 나오는 거야. 소공식. 4 곱하기 8은 x 곱하기 4 루트 5 이렇게. 간단하지? 한 문제 더 해볼까? 얘도 이제 숫자 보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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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이지? 한번 해봐. 자, 그러면 2 곱하기 4는, 그러니까 8은 x 곱하기 2루트 5, 2루트 5x. 그러면 x는 2분의 루트 5, 2루트 5 분의 8. 아까부터 왜 그러니? 그 다음에 유리화 해주면은 10분의 8 루트 5는 5분의 4루트 5. 이렇게 간단하게 구해지지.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소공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실 저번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내가 너무 창피해서 혼자 찍고 있었단 말이야. 여기 아무도 없이. 근데 찍고 있는 도중에 우리 학원에 정수라고 하는 애한테 들켰어. 찍고 있는데 문을 이렇게 열고 들어와가지고 내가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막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걸렸단 말이야. 내가 우리 학원에서 시크함을 담당하고 있어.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내가 하고 있는 이 모습이 매우 충격적일 거야. <laughs> 그래서 이게 막 일파만파 퍼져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난리가 한번 났었어. 그래서 이미 알려진 김에 그냥 공식들을 대방출을 하려고 해. 그래서 이제 첫 번째가 은한이 공식이었고, 이제 소공식. 그 다음에 또 내가 다른 공식을 들고 올게. 다음에도 재밌는 공식을 가지고 올 테니까 그때까지 안녕.